민둥산 가려고 청주역에 왔습니다. 청주역에서 민둥산역까지 직접 가는 게 없어서 제천역에서 갈아타고 가야 합니다. 아침 일곱 시 삼십칠 분 기차를 타면 민둥산역까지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. 민둥산역에 열 시 사십사 분 도착했습니다. 등산하시는 분들이 좀 보입니다. 몇 년 전 왔을 때하고 비슷합니다. 등산로 입구까지 열심히 걸어가 봅니다. 여기는 장미꽃이 아직도 쌩쌩합니다. 횡단보도가 없고 육교를 건너가야 됩니다. 횡단보도가 없어졌어요. 등산로가 여러 개지만 이쪽으로만 가봅니다.
역에서부터 한 1시간 정도 왔습니다. 길이 지그재그야. 올라가면 끝나야 되는데. 일 킬로미터.
민둥산은 강원도 정선군 남면에 위치한 천백십구 미터 높이의 산으로 정상에는 나무가 없고 억새풀이 군락을 이루고 산 칠 부 능선에는 석회암 지역의 doline가 형성되어 있어 특이한 지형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.
이제 그늘 끝이네. 어, 여기 차도 들어오나 본데? 저기가 정상인 것 같아요. 아, 날씨 끝내주네.
정상에 도착했습니다.
이 길로 이제 직진을 들어가면
지질학자들 조사에 따르면 민둥산 땅밑은 물과 진흙벌이 고인 거대한 석회석 동굴이라 지반이 약해 땅이 움푹 꺼져버린 곳을 관찰할 수 있는데 이것을 돌리네라고 합니다. 산 주변과 정상 등에 열두 개가량 발달해 있다고 합니다. 언덕 위로 한 바퀴 돌아봤는데 거리가 좀 됩니다.
저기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.
어, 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왔잖아.
그늘이 없어서 더 힘들었습니다.
급경사 쪽으로 내려가 봅니다. 정상에서 저쪽 한 바퀴 돌고 뭐 그러다 보니까 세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. 역에서부터 온 거리로 치면은 지금 한 두 시 삼십 분쯤에 하산하고 있습니다.
이 점 오 킬로미터 코스. 여기가 저쪽보다 한 아까 이십 분 정도 단축된다고 돼 있던 것 같아요. 이 킬로미터 남았대. 그늘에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. 계속 그늘이라 시원하고 좋습니다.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발바닥이 이제 슬슬 아파오고 있어요. 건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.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아, 뭐 아까 우리 저쪽으로 올라갔구나. 올라오면서 왜 저를 못 봤나 몰라? 총 시간이 네 시간 십이 분 걸렸습니다. 아, 진짜 많이 걸었네. 억새 필 때만 와봤는데 여름에도 진짜 멋진 산입니다.
저녁은 역 앞 쭈꾸미 식당에 가봤습니다.
네, 야채가 조금 숨이 죽으면 뒤적거려 주시고요. 쭈꾸미가 다 익으면 마요네즈 찍어서 김에 싸서 드시면 됩니다. 밥은 맨밥 주문하셔도 되고 다 드신 다음에 볶아 드셔도 돼요.
음. 이 동네는 마요네즈 찍어 먹나 봐. 마요네즈 찍어서 김 싸 먹으랬어.
아니야, 이거 먹어. 이거 이불 살래.
음, 항상 상추에밖에 안 싸 먹어봤는데.
저도
음.
생각보다 많은데?
저희가 좀 밥이 많아요.
일곱 시 오십오 분 기차 예매했는데 다섯 시 삼 분 기차가 적당해 보입니다.
타는 곳 이 번 열차는 열아홉 시 오십 분.